자, 막국수랑 세트로 나온 친구들이죠. 메밀 전병이랑 메밀 배추전 한번.
와.
This is a tribute right here. And it's about
춘천 동부시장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가면 지하에 전집들이 모여 있어요. 한 20, 30년 된 노포들이거든요.
Remember that. God said. Remember that. I want to take it back to that place. So come on and sing it. That's right. Remember September because got a second verse for you. Oh, seems like forever. But guess what, God's people? God promised that. Listen.
전병을 좀 드셔볼까요?
이게 어디 스타일이에요?
춘천 동부시장 스타일이에요, 이게. 평소에 드셨던 메밀 전병이랑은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.
He wiped every tear because he did it. Say, say, oh.
전병이랑은 좀 다르실 것 같습니다. 매워요?
무만 넣은 메밀전병.
맵매요.
어? 매콤한데?
이거 맛있는데?
어? 이게 뭐예요?
그냥 무생채.
오, 센데?
그러네.
생각보다. 되게 매콤하네. 정신 번쩍 나는데?
혀 중간에서 아 이러고 시작해서 엄청 매워요.
아리고 맵고.
강렬해요, 강렬해.
와, 나 처음에 딱 깨물어보고 깜짝 놀랐어. 왜 이렇게 아삭할 수가 있지? 그러니까 약간 놀랄 정도로 아삭한.
네.
맞아요.